자, 물이 맑지요? 네, 어저께 좀 안 좋은 결과가 있었는데 음, 또 방법이 있을 겁니다. 어, 참고 버티면서 어, 다시 또 어, 새로운 방법을 찾아 나가면서 우리 국민들 너무 음, 끝까지 희망 잃지 마시고 예, 함께 예, 싸워 나갑시다. 저도 답답한 마음에 오늘 어, 야외로 좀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어디다, 어디냐면요, 예, 양수리에 있는 어, 두물머리라는 데입니다. 음. 자, 여러분 힘냅시다.